자, 반갑습니다. 잠시 해봤는데 지금 밑밥도 안 쳐고 어, 잠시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올라오는 게 황어가 좀 올라와요. 네, 큰 기대는 안 하고 지금 파도 봐. 와, 씨. 저 파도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원래 첫 영상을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 심곡항 작은 방파제에서 어, 망상어, 그리고 황어, 전갱이 뭐 이런 낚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와, 파도가 점점 더 세져, 심해져. 파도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바람도 끝장나게 많이 불고, 자, 이런 낚시 날씨에 낚시를 한다. 자, 그래도 잡을 수 있는 게 이 생활 낚시. 자, 자, 제 채널은 낚싯대 들고 바다에 나왔으면 뭐라도 잡아보자. 자, 이게 컨텐츠예요. 자, 이런 날씨, 저 파도 보이실 거예요. 일부러, 일부러 지금 저기 저 파도 보이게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. 이 정도 바람 불고 파도 치고 하는데 요 내항에서 어, 뭐라도 잡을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. 자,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들 힘냅시다. 어? 하하, 씨. 삐드락 삐드락 감시 새끼. <laughs> 삐드락. 내가 다음에 낚시를 할지 안 할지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. 어, 근데 낚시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, 어, 하게 된다면 그때는 나에게 맞는 낚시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, 막 비싼 장비, 뭐 장비빨 잘 모르겠어요. 내가 낚시를 해봐도 과연 장비빨로 낚시를 갖다가 얼마만큼 잘할 수 있을지 어, 진짜, 진짜 모르겠어요. 좀 전에 어떤 여기 현지 분이 제가 저 입구 쪽에 파, 물살이 아주 적은 곳에 어, 거기서 하려고 하니까 못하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못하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바로 앞에 어, 화장실이 있어요. 그 화장실 물이 그걸로 빠져나간대요. 더럽다는 거죠. 그리고 앞에 있으면 냄새가 난대. <laughs> 그래서 이쪽에 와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여기 심곡항은 가족들하고 오시기에 참 좋으실 거예요. 에이가, 씨. 황어? 황어도 황어같이 않은 정말 새끼. 어, 그 새끼 황어. 자, 뭐 밑밥을 따로 사고 뭐 그럴 필요도 없고, 어, 보시는 것처럼 요런 통 하나 준비하셔가지고, 보이시죠? 어. 밑밥 크릴 한 개 사셔가지고 어느 정도 미끼로 사용할 정도 빼고 나머지는 빵가루하고 이렇게 묻히세요. 그냥.
또 미끼 사 말씀드렸잖아요. 나중에, 나중에 여러분들이 진짜 낚시 취미가 생기고 내가 낚시를 하겠다라는 게 생긴다면 그럴 때 이런 거 저런 거 다 구매하시라고. 그때 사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처음에는 나오셔가지고 자, 바다에 내가 낚싯대를 들고 나왔으면 뭐라도 한번 잡아보시고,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나, 나는 나가면 뭐라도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. 황어? 삐드락? 뭐 뭐라도 잡아보면 되지 뭐. 고등어? 그러다가 고등어 잡고, 뭐 학꽁치 잡고, 그러고 나서 아, 나 진짜 이제 고기 뭐 한번 해보고 싶어. 그럴 때는 내가 찌낚시를 할 건지 원투 낚시를 할 건지 루어 낚시를 할 건지, 자, 그거는 그때 가셔가지고 판단해도 늦지 않아요. 오우, 좋아. 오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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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이거 뭔데 이렇게 치나? 쉿. 드롭봉 뭐 하는데? 조금만 잡아주실래요, 사장님? 예. 뭐예요? 황어예요? <laughs> 황어예요, 황어. 예.
날씨가 와 장난이 아니에요, 완전히. 저 소리 들리시죠? 지금 삼각대 안 받치고 내가 지금 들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심곡항 모습입니다. 지금 어, 옆에는 아주 멋진 연인들이 있는데, 어, 우와.